여러분들 여기가 스타세이비어. 예. 11월 20일 스타세이비어. 아, 여러분들 류금태다. <laughs> 와, 여러분들 류금태의 실물이 있어요. 와, 아니 진짜 여기 계시네. 어? 어? <laughs> 여러분들 뒤쪽에 류금태가 있습니다. 진짜 찐이? 진짜 찐이. 류금 <laughs> 말 걸고 싶긴 한데 걸면은 민폐일 것 같아가지고 제 시간 끝났을 때도 류금태 있으면은 가서 류금태 화이팅 한번 해주자. 여러분들 여기에 지금 스타 세이비어를 개발하신 류금태 개발자 계십니다. 지금 바쁘게 또 이제 이야기하고 있는데 아까 봤었거든. 여기 앞에 계시더라고. 근데 딴 데 갔다가 설마 있을까 없을까 하고 왔는데 있었어. 여기 계십니다. 해볼까? 아이, 개쫄리는데? 해볼까? 류금태 화이팅! <laughs> 아, 응원할게요. <laughs> 야, 그래도 인사했다. 야, 그래도 류금태 화이팅 했다. <laughs> 차마 류코짱은 쉽지 않았다. 류코짱 할까, 류금태 할까 고민하다가, 그래도 이건 류금태 했습니다. 예. 우리 내 금태형, 내 첫 신덕 게임의 개발자분도 금태형이었거든. 그래가지고, 금태짱, 화이팅하고, 항상 응원할게.